진영 건 사람은 지금 손절하고 그런 사람은 지금 계속 부정적으로 더 빠지기를 기다릴 거야. 더 빠지면 사야지. 아, 이게 더 빠질 거야. 당분간 시장 보지 말아야지. 그죠? 전 종목을 봐야 돼. 전 종목. 전 종목 안 보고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언제 자주 보지 말고 딴 때는 안 봐도 돼. 딴 때는 안 봐도 된다고. 시장이 모든 사람이 부정적인 생각으로 집단화됐을 때는 반드시 봐야 돼. 삼원금천하고 읽어야지. 삼원금천하고. 그지? 예. 삼원금천하고 읽어야 돼. 여기 삼원금천에 한 구절 더 읽어줄게. 만인이면 만인 모두 비관적이 되면 상승의 입질 뿜는 쌀이 된다. 그죠? 삼원금천 비록에 필명 누가 하나 써봐. 그거 삼원금천 비록. 그래가지고 그것만 계속 올려. 심심할 때마다 강의할 때마다. 그건 삼원금천 한 권을 내가 보내줄 테니까 <laughs> 삼원금천 비록이라는 필명을 하나 가지고 <laughs> 아주 삼원금천 비록만 강의 시간에 좋은 구정만 하나씩 올려봐. 예. <clears throat> 많이 질러버리는 가격. 그거는 꼭대기에서도 우리가 그 한미약품이나 이런 거 보면 다 질려버렸었죠. 시세의 원리를 우리가 공부해야지. 시세의 원리를 달달 외워야 돼. 참 눈물 나는 거 아니에요. 시세의 원리는 공부할수록 시세의 원리가 뭔지 아세요? 시세의 원리가 뭔지 알면 1번, 모른다 2번. 모르면 한 번 더 설명해 줘야지. 한마디로 돈 버는 비결이야. 비밀. 시세의 비밀, 시세의 원리를 모르는 분들은 결국 쌀이 오르고 부동산이 오르고 주식이 오르고 떨어지고 오르고 떨어지는 그 비밀, 가격의 비밀이야 그게. 그걸 알면은, 시세의 비밀을 알면은 손발이 피곤하지가 않아요. 우리 애들이 그걸 안 배우고 맨날 공부해도 아무 소용없어. 애들 그냥 학교 다닐 때 과외시키지 말라고. 시세의 비밀을 가르쳐주면 애가 평생 행복하게 살아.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다고 나중에 사장 되는 건 아니야. 쌈질하고 그냥 그 운동하고 막 그런 애들이 나중에 심장이 크고 사업도 해.
과외 수업 한 달에 300만원씩 막 들여서 과외 수업 시키는 사람들은 그걸로 주식을 사주면 걔가 아주 무지하게 행복해. 나중에 부자 되고 노후를 아버지 노후를 아마 걔가 학비를 그거 사주면은, 참고로 전략해서 주식한 투자하려면은 그 존니의 그 강의를 한번 들어봐요. 존니의 강의. 존니. 예. 그러면 아주 그냥 사실 부자가 된다는 건 뭐죠? 부자가 된다는 거는 좋은 차를 산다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좋은 차를 보여주면서 보여주려고 명품백을 보여주려고 사는 건 뭐예요? 남 보여주려는 거잖아. 쥐뿔도 없으면서 부자인 척하는 게 진짜 불쌍해요. 그죠? 쥐뿔도 없으면서 월부차 사가지고 타고 다니면서 왜 그걸 보여주려고 그래? 그래서 물어봤어, 젊은 사람들한테. 아, 학교 가면 애들끼리 물어본대요. 네 아버지 차가 뭔지. 너 어디 아파트 사냐? 몇 평이냐? 이거 물어본다고. 아, 그거 애들 교육을 시켜야지. 그것 때문에, 예? 평생을 가난하게 살 거야? 가난을 면하는 방법은 쪽팔리더라도 좀 그냥 중고차 타고 그래야지. 내가 옛날에 보니까, 아, 자동차 그 2년 반 타면 2년 반 타면 짜증나. 2년 정도 타면 바꾸고 싶어. 스마트폰은 요새 보니까 1년이면 바꾸고 싶더만. 예? 예. 스마트폰은. 그런데 그때 생각하니까 계속 할부금 냈던 거야. 그거로 그냥 계속 삼성화재 사서 모았으면 그냥, 아유, 그냥 어떻게 됐을까 지금. 예? 80년대, 90년대, 20년 동안 매 한 달에 한 50만원씩만 삼성화재를 사가지고 그냥 덮어놨으면 어떻게 됐을까? 아유, 계산이 안 나와, 계산이 안 나와. 계산 나와요, 안 나와요? 예? 안 나와. 누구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생각도 뭐야? 아주 바보 같은 생각이야. 왜 남을 의식으로 사냐고. 집단화. 주식시장에서는 집단화가 제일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시세의 원리라는 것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냥 간단해. 시세의 원리를 공부하면은 철학이야. 그 집단화야. 시세의 원리를 공부한다는 건 다른 말로 하면 집단화를 공부하는 거 맞죠? 모든 사람이 집단화돼서 주식의 시장이 나쁘다고 생각할 때가, 모든 사람이 좋다고 생각할 때가, 그 시세의 원리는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집단화를 연구하는 거예요. 인지부조화, 그죠? 심리학, 집단심리, 이걸 공부하는 거야.
그치? 군중심리. 역발상 공부가 참 중요해요. 그래서 삼원을 우리가 삼원을 이해해야 된다. 삼원이란 삼원. 원숭이의 눈과 원숭이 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는 것, 듣는 것, 이런 거, 보는 것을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눈으로 강한 변화를 보고 마음으로 강한 변화에 연못에 빠지지 말라. 다만 마음에 매도를 품어라. 귀로 약 작은 변화를 듣고 마음으로 변화의 연못에 빠지지 말라. 다만 마음에 매수를 품으라. 강한 변화를 견문하고서 사람들은 따르지 말라. 말하면 사람들이 마음이 미혹해진다. 이는 삼원의 비밀이다. 삼원금천 성서 같은 거예요. 계속 막 읽어야 돼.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그죠? 내가 보니까 주식 투자로 부자 되려면 시장이 어려울 때 주식을 투자를 해야 돼. 주식 투자를. 주식시장이 어려우면 신용 쓰고 스탁 썼다 손실 되게 보고 탁 팔고, 아우 재수없어. 주식 그거 괜히 해가지고 그 새끼 때문에 아우 주식 안 한다는데 그 새끼 괜히 하라고 그래가지고 말이야. 또 뭐 좋은 종목이라고 샀더니 지랄하고 완전히 깡통 났네. 신용으로 사는 종목은 거의 깡통 나요. 몰빵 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뭐냐면 그래서 시세의 비밀을 알아야 돼요. 시세의 비밀. 시세의 비밀을 이해하기 전에는 주식을 사면 안 돼요. 사도 먹지 못해요. 시세의 비밀이 정말 중요하죠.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예? 시세의 비밀 정말 중요해요. <clears throat> 주식시장은 긍정적인 사람들이 부자 되는 시장이죠. 긍정이 없으면 안 돼요. 긍정이 있어야 돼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부정적인 사람들은 매사를 부정적이게 얘기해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막 큰일 나온다고 하는데 다우지수가 신고가 났더라고. 그죠? 그리고 진보 세력이 정권을 잡으면 주식시장 안 된다고 걱정하는데 진보가 정치할 때가 주가가 제일 많이 올라가요.
그러면 보수가 잡으면, 트럼프가 잡으면은 글쎄 약간 그 보수 아니야 그 양반? 그래서 지금 벌써 이제 변화의 조짐은 그거죠. IT나 이런 이민자들을 고용을 많이 하고, 그 벤처 실리콘밸리 사람들은 싫어할 거고, 고용을 많이 하는 그런 회사들은 좋아하겠죠. 자동차나 이런 거. 예. 또 웃기는 거는 대통령이 당선됐는데 상당히 많은 주에서는 또 데모한대잖아. <laughs> 자, 그날은 또 참 재밌는 대통령이 된 것 같아요. 자, 희망. 긍정적인 사람들은 네 가지 믿음을 가진대요. 아, 이 글은 정말 가슴에 와닿더라고요. 미래는 현재보다 나을 것이다. 이거 써요. 손은 제2의 내. 쓰면 네 거. 읽으면 조금만 내 거. 쓰면 완전히 내 거. 미래는 현재보다 나을 것이다. 두 번째, 내겐 그렇게 만든 저력이 있다. 3번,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에 여러 가지가 있다. 제일 중요한 건 4번이 제일 중요해. 여러 가지 방법 중 장애물이 없는 것은 하나도 없다. 죽이죠? 로페스의 글이에요. 여기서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 주식투자에 장애물이 있어요? 없어요? 주식투자에 장애물이 있어요? 없어요? 많죠? 장애물이 없으면 여러분 거 아니에요. 장애물이 없으면 여러분 먹을 수가 없어요. 전국 개미들이 다 몰려들어가지고 온갖 개미가 다 몰리는구나. 그죠? 그래서 여러분 요 여러 가지 방법 중 장애물이 없는. 그러니까 어때요? 매서에 긍정적이면서 어려운 일이 닥쳐도 계속 그 장애물을 극복해야죠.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 하루도 편할 날이 없어요. 아, 주식 투자에도 하루 편한 날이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편안하면 조정 옵니다. 쓰세요, 이거는. 주식 투자로 돈 먹어서 편안해서 친척이나 와이프 데리고 외식을 하러 간다든가, 마누라 내 좀 주가를 땄는데 말이야 오늘 좀 외식이나 할거나 우리 가족 전부 이러면은 주식 조정 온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외식하고 싶을 때는 팔고 외식해. 현자를 딱 쥐고 외식해야지. 다 이익 실현하지도 않았는데 확정된 이익도 아닌데 <laughs> 편안하게 말이야.
어떤 놈의 새끼들은 말이야. 돈 좀 따면 말이야. 눈 싸는 거 술 처먹고 말이야. 어떤 놈의 새끼들은 말이야. 나한테 전화까지 해요. 아빠 지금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말이야. 에? 지금 뭐가 뭐 상처서 뭐 기분이 좋아서 친구들하고서 뭐 눈 싸나 왔더라 이래. 그런 놈들이 전화 오면 나니 그러죠. 이놈아 내일 아침에 늦게 쳐자지 말고 일찍 나가서 팔아. 끝났다. <laughs> 뭐죠? 마음이 그게 다랐잖아요. 그지? 얼마나 그게 다랐으면 술 먹으러 가겠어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목에 몰빵 친 사람들이 특히 그건 몰빵 안 친 사람 상관없는데 그런 사람, 몰빵 친 사람들이 만약에 술집에 가고 싶다? 친구들에게 술 사주면서 자기 무공을 자랑하고 싶잖아요. 주식하다가 있잖아. 어쩌다 맞았잖아. 그러면 막 상 하나 맞으면 친구들한테 얘기하고 무공을 자랑하면서 주식도 안 하는 애들 술 사주면서 주식도 가르쳐요. 정말 초보자에게 주식 얘기하는 것만큼 하수가 없어. 어디 모임에 나가면 막 주식 얘기하는 사람도 많아요. 뭐해서 먹었다, 뭐해서 먹었다 막. 여러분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회사에나 모임 그런 데 나가면. 아, 그런 사람 많아요. 진짜 위험한 거거든요. 하수예요. 왜냐하면 주식을 입문하면 다 깡통 나는데 다른 사람한테 주식이 뭐라고 주저리주저리 까면 그 사람 하수잖아. 시세 큰 시세를 알아요, 몰라요? 모르는 거죠. 본인이 하수라는 걸 모르는 놈들이 있어요. 그러면 막 주식 얘기하고 뭐 개미들도 열심히 듣고 있고요. 잘 들어요. 지나가다가 오다 가다 주식 얘기하는 소리 듣거든 아, 저 하수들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듣지도 말아. 주식은 어려운 거예요. 개미는 입문하면 많은 고통 후에 성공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깡통을 겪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가르쳐주면 안 돼요. 보통 사람들은 그냥 그 고난, 아까 여기 장애물 있다고 했죠. 장애물. 성공으로 가는 길에 장애물이 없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이 장애물을 잘 넘어야 돼. 태반의 사람들 주식장에 오는 장애물을 넘는 방법을 몰라. 왜? 시세의 비밀을 모르기 때문에. 시세의 비밀을 배우면 고통이 오고 막 바늘로 찌르는데 그걸 얻어 주식시장에 돌멩이가 날라오고 내 계좌에 돈이 푸딩딩하게 빠지는데도 웃을 수 있어야 돼. 그리고 더 살 수 있어야 된다고. 어? 이해가세요? 아니 계좌에서 피가 나는데 웃어야 돼. 여러분 계좌에서 피가 나는데 웃을 수 있어? 어? 웃음이 막 나온다 1번. 솔직히 기분 나쁘다 2번. 욕 나온다 3번. 아니 이게 계좌에서 피 나오는데 지금 웃어? 푸아 그러면서.
그러니까 뭐 해야 돼? 돈을 남겨놔야지. 무리하게 질르지 말란 말이야. 조금만 사놓고 돈 갖고 기다려. 그래가지고 겁나게 빠져버리면 이번같이 순실이 때문에 빠져. 트럼프 때문에 빠져. 쌍코피 두 뿔이잖아. 두 뿔. 위로 보면 뿔이 두 개야. 아래로 뿔이 두 개지만 두 뿔. 그지? 두 뿔이 얼마나 무서웠냐 이게. 이게 또 으아 이게 이렇게. 그래서 또 신용 또 많이 털렸지 뭐. 맨날 그걸 느끼면서도 올 적마다 기절하잖아. 개미들은. 그런 날이 오면 기절하잖아. 기분이 나빠. 손이 안 나가. 알면서 손이 안 나가잖아. 맞아 안 그래? 네 혼자 있으면 절대 안 돼. 오빠하고 같이 있어야지. 혼자 있으면은 손이 안 나가. 많은 종목들이 보니까 그날 아주 험하게 아프게 하고 나가는 거 봐요. 이 DS제강을 그날 조정 안 했나? 얘도 했네요. 그날. 그지? DSR도 그날 이게 이 트럼프 날이잖아. 트럼프. 순실이 때는 조정도 안 받고 트럼프 때 하루 맞았네. 그지? 요 하루 딱 맞았네. 요런 것들은 순실이가 딱 때려주고 나니까 짱 하고 올라가잖아요. 이거 트럼프 날이잖아요. 예, 따라가지 마세요. 이제 늦었어요. 그죠? 예. 트럼프 때문에 딱 짱 떼엄선 맞더니 쫙 나가잖아요. 자, 순실이 때문에 빠지고요. 트럼프 때문에 빠지고 다 빠졌잖아요. 그러니까 뭘 해야 돼요? 시세의 원리로 공부해야 돼요. 주가는 여러분이 그동안 느껴봤지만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 시장이 조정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치고 나가요, 안 나가요? 저런 데도 가네, 저런 데로 가네. 공포 속에서 바닥이 나와요. 맞죠? 바닥은 언제나 공포 속에서 먼저 갑니다. 이해가요? 그런데 <clears throat> 기본적 분석, 수치로 보는 사람들은 바닥을 못 봐요. 그 바닥은 대중의 심리를 들여다보는 사람만 봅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이 <clears throat> 겨울철에 눈이 왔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의 뒤뜰에다가 모이를 뿌려주면 참새들이 날라옵니다. 근데 그 모이를 자주 뿌려다 주면요, 갖고 나가서 뿌리기 전에 손에 놓고만 있어도 손 위에 올라와서 쪼는 놈이 있을 거라고요. 그렇죠? 그럼 뭐죠? 아니, 저 사람이 두렵지 않나 저럼? 예, 그게 기술적 분석이 된 새는, 아, 저 시세가 지금 저 바닥이야. 저건 우리를 주려고 하는 거야.
나중에 책을 읽어보세요. 참조의 모의주기 같은 거. 책을 읽어야 돼요. 그러면 그게 다 뭐야? 아, 이게 기본적 분석으로 분석하는 게 아니고 바닥은 기술적 분석으로. 천정은 어때요? 천정은 기본적 분석이 답을 주지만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이 다 합쳐져서 천정이 나오는 거예요. 차트도 많이 봐야 되고요. 기본적 분석도 많이 봐야 돼요. 공부를 많이 해야 돼. 공부를 안 하고 맨날 종목만 밝히고 테마 붙으면 또 아주 껄떡대가지고 뭐 테마가 아주 인기 테마는 정치 테마는 또 골고루 다 담아갖고 있어. 반테마, 문테마 이지랄하고. 예? 바이오는 또 다 끼고 있고 말이야. 아이고. <clears throat> 인기주는 아주 고점 잡은 데는 아주 도사들이야. <clears throat> 그 집단의 의견을 거스르려면 역발상 투자가가 조언을 한번 들어보자고. 집단화해서 역발상 여러분이 거슬러야 돼. 자꾸 우리가 이제 뉴스가 보고 싶죠, 그죠? 집단화 이것도. 역발상의 기술에 대해 연구에 큰 도움이 되는 책 한 권은 이미 언급한 적이 있는 윌리엄 트로이터의 평화와 전쟁 시대의 집단의 본능이다. 저자의 사회학 이론은 군거성 인간 혹은 인간의 집단 본능에 근거하고 있다. 그는 이렇게 주장한다. 인간은 말 그대로 군거성 동물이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벌이나 개미, 양, 소, 말만큼 무리짓기를 좋아한다. 인간의 행동은 이런 주장에 논의할 여지가 없는 증거를 제공한다. 따라서 이것은 인간의 사회의 복잡한 문제에 대한 탐구에 유용한 단서가 된다. 여기서 문맹을 배제하는 위험을 무릅쓰고서 잠시 트로터가 보다 문명한 군거성 특징에 대한 어떤 이야기라고 했는지 그거를 이용해보자. 인간은 고독, 정신적인 혹은 물리적인 <clears throat> 마이너스를 참지 못해 두려워한다. 나는 우리 모두가 이런 일반적인 특성을 인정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혼자 있는 것을 싫어한다. 혼자 하루를 보내야 한다면 우리 대부분 한 시간도 안 돼서 지루함을 느낄 것이다. 인간은 다른 어떤 영향력보다 집단의 목소리에 민감하다. 이것은 물론 집단 추종의 이론이다.
군중은 인간은 군중의 폭력 행동 때나 공황 때 군중의 열정에 쉽게 빠져든다. 경제적 공황 역시 이런 특징을 자, 무슨 얘기, 이번에도 순실이하고 트럼프 사건 때 주가 빠질 때 그런 거 많이 느꼈잖아요. 지금 이게 동국제강은 안 빠졌지만 많이 빠진 것들은 아마 와장창창 빠지고 그냥 그런 건 좀 빠졌겠죠. 한미약품 어떻게 됐나? 이런 애들은 어떻게 됐나? 얘는 올라왔네. 그래서 우리가 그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뭘까라고 고민하는 게 중요해요. 태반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걸 사. 원하는 걸 사면 소비자입니다. 주식이 진짜 어려운 거 내가 좋아하지 않는 종목을 사갖고 있는 게 제일 어려운 거야. 근데 바닥은 내가 좋아하는 종목이 아니야. 이게 비밀이에요. 좋아하지 않는 여자를 사랑해야 돼. 아, 이게 참 더러운 사업이에요. 좋아하지 않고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종목을 사는 게 이게 역발상이라고요. 여러분은 마음에 안 드는 종목을 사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고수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드는 종목을 사고요. 분석이 되는 종목, 뭔가 테마를 들은 얘기를 사시면 여러분 하수입니다. 뭔가 이해되고 설득이 돼서 사면 여러분 하수예요. 근데 많은 사람은 어떤 물건을 돈 지급을 할 때는, 지갑에 있는 돈을 지급할 때는 언제나 설명이 돼야 삽니다. 분석 좀 해줘, 분석. 분석은 고점에서 됩니다. 분석과 설명 이해가 되고 삽니다. 그러면은 소비자입니다. 개미는 많은 시간이 지나면 개미들이 좋아할 종목을 삽니다. 그게 도매상이에요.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보면 고수들의 계좌를 보면 마음에 들지 않는 종목을 많이 사가지고 있잖아요. 여러분 좋아합니까? 이게 막 이런 종목 좋아해요? 이거 보면 거래사람 이거 바닥에 500원대 누가 좋아해 이거? 예? 성신양회도 안 좋아하고. 안 좋아하던 저이겠죠. 예? 봐. 삼양식품 이런 걸 누가 좋아해? 개도 안 물어가지. 10년 동안 바닥에 서 있는 이런 종목 사는 사람 있으면 쪼다지. 그죠? 욕 나오지 욕 나와. 그런 종목 누가 사냐고. 지금 삼양식품 지금은 사지 말아. 이제 저까지 많이 올라갔는데 이제서 삼양식품 사면 바보지. 바닥에 있을 때 사야지. 이게 10년 동안 이지랄하고 있었다고. 이거 보라고 여러분.
지금 이거 먹은 사람들은 여기 몇 년 동안 보초 쓴 사람들이에요. 한 1년 동안 들고 있던 사람들이 먹는 거예요. 1년 들고 있다가 더블 나면 안 되겠니? 너 1년에 더블 나니? 난 2년 보초 쓰고 그래서 더블만 주면 난 보초 쓴다. 1번 누르세요. 응? 1년 보초 쓰고 더블 나면 난 그거 사겠다. 그런데 지금 개미들은 어떤 걸 사요? 바로 먹을 놈. 바로 달려갈 놈을 삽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그런 말이다. 바로 가야지. 왜 보초를 쓰냐? 왜 보초를 서? 그런 종목 나도 알아. 나도 알아. 보초 쓰는 거는. 개뿔. 바로 간다는 거. 바로 매겨준다는 놈. 그놈 조심해야 됩니다. 거의 다 끝머리, 끄트머리 사시는 거예요. 바로 매겨주는 기술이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바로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바로 가는 종목 아는 놈은 절대로 전문가 안 합니다. 아셨죠? 바로 가는 종목은 없다! 쓰세요. 우리는 바로 가는 종목이라고 안 사는데 바로 가. <laughs> 그지? 예. 그러니까 결국 착한 마음을 뭐 역발상으로 사야 된다. 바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주가가 가치에 비해 저평가 됐으니까 산다. 외로워서 산다. 개미가 없어서 산다. 그죠? 개미가 없으니까 가는 거잖아. 이거 가진 사람이 어디 있어? 부자아빠 회원 말고 어디 있냐고. 이런 거 가진 사람 나와보라 그래. 우리 회원밖에 없어 이런 거. 응? 누가 사 이런 거를. 거지 같은 놈의 주식을 누가 사냐고. 언제 가 이거. 언제 이쁜 짓 한 적 있어? 그죠? 그러면 뭐죠? 투자는 뭐야? 착한 마음이야. 투자는 뭐요? 착한 마음에 쓰세요. 투자는 착한 마음이다. 써요. 개미도 안 물어가는, 아무도 안 물어가는 종목을, 개미도 안 물어가는 종목을, 이걸 다 이거 여기서 산 거잖아요. 여기. 여기서 가지고 아직까지 들고, 아까 보니까 계좌에 그게 있잖아요. 여기서 가지고 몇백 프로는 700%, 500% 가진 낸 사람도 있잖아요. 그럼 이게 여기 가서 보면 이게 개미가 사냐고 이거. 여기서 주식 사고 싶으냐 여기? 이런 무슨 부자 아빠는 1,000원도 안 되는 600원짜리 500원짜리야. 동전주만 사고 말이야. 아이. 여러분 동전주가 좋은 거는 상당히 좋은 거예요. 봐라. 자, 한미약품 2,000원이면 한미사이언스 2,000원이면 다 요게. 아이고 뭐 그렇게 지질이 못난 걸 사냐고요. 2,000원대는. 지랄하고 20만원 가면 전부 그냥, 응? 전부 참여해 전부.